네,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생생 잉글리시의 봉화식입니다. 자, 이제 Veterans Day 연휴도 끝나고 이제 곧 추수감사절, 미국 최대 명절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색다른 표현을 골라봤습니다. 뜬금없이 제 뒤에 사진이 그 전 아나운서와 이혜성 아나운서 사진이 걸려 있는데 오늘의 표현은 저 첫 줄에 나와 있지만은 둘이 이제 뭐 알아가는 관계다 그랬는데 영어로는 뭐 이렇게 어떤 현장을 들통났을 때 좋은 의미건 나쁜 의미건 딱 걸렸다 이런 표현을 하죠. 그 우리말로 딱 걸렸다, 이게 영어로는 무슨 표현이 되겠냐. 간단히 설명하면 so busted 이렇게 표현합니다. bust는 어떤 사안이 터지거나 걸리거나 그런 뜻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수동태로 쓰면은 you are so busted, 그냥 줄여가지고 so busted, 뭐 어떤 현장을 딱 들켰을 때 그렇게 표현합니다. 꼭 뭐 좋은 뜻이건 나쁜 뜻이건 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이 이제 연애하는 거는 근데 들통난 게 아니라 본인들이 밝혔으니까 조금 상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 비슷한 표현으로 또 현장을 들켰을 때 그 현행범일 경우에는 caught with red-handed, 그냥 줄여서 red-handed, 빨간 손으로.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면은 뭐 피투성이 손이 빨간색이 된다 해서 유래해가지고 red-handed 또는 caught with my hand in the cookie jar. 그 원숭이를 잡을 때 그 호리병처럼 목이 가느다란 병에 쿠키를 넣어두고 이제 꼬시면은 원숭이가 손을 집어넣죠. 그런데 이제 쿠키는 잡았는데 손이 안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와가지고 그 원숭이를 잡아가죠. 그런 데서 유래한 표현입니다. Caught with my hand in the cookie jar 아니면 뭐 my를 빼고 caught with hands in the cookie jar. 쿠키 바구니에 호리병 안에 손을 넣고 있다가 잡히다. 현행범이라는 뜻도 됩니다. 딱 걸렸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so busted, red-handed, caught with my hand in the cookie jar. 또는 저 지금 그 죽기 살기식 최선을 다해가지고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식의 그 결전을 앞두고 있다. 노력을 한다. 그런 표현을 설명드리면은 do or die. 글자 그대로 그 일을 이루거나 아니면 죽거나 또는 두 번째 문장은 make or break. 그 일을 이루거나 아니면은 깨지거나 또는 sink or swim. 물속에 가라앉거나 수영을 해서 물 위에 빠져나오거나 모두 이 세 가지 표현은 죽기 살기식이라는 표현입니다. Do or die, make or break, sink or swim. 자, 그 죽기 살기식으로 해서 꼭 성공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는 가족끼리 또는 친구끼리 그 남녀 관계끼리만 은밀하게 알고 있는 비밀을 그 밖에 나가서 만천하에 다 까발리다. 좀 저속한 표현이긴 합니다. 다 알리다. 복수심에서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wash dirty linen in public. 공공대중 앞에서 더러운 아마포를 씻다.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치부를 바깥 사람 모르는 사람까지 알게 다 그 알리다. 아주 나쁜 의도로 폭로를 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Wash dirty linen in public. 그래가지고 꼭 그 적은 내부에 있다. 그 비밀을 잘 아는 사람이 저런 짓을 자주 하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억울하기도 하겠지만 하여튼 wash dirty linen in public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죄송합니다만 외람되지만은 뭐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이런 그 표현을 할 때는 아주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With all due respect. 상대방이 언짢아 할 만한 말을 하기 전에 먼저 with all due respect. 죄송합니다만 외람되지만은 뭐 그 다음 문장을 이어가죠. 그럼 아주 그 tone down, 그 상대방이 듣기에도 좀 부드러워집니다. 일본 사람들이 쓰는 똑같은 말로는 僭越ながら, 뭐 밖으로 나가라는 뜻이 아니라 僭越ながら, 참월됩니다만, 죄송합니다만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저거는 일본말, 영어, 우리말 다 저런 말을 많이 구사할수록 좀 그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With all due respect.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은 역시 비슷한 표현입니다. No disrespect to. 글자 그대로 누구에게 그 존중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누구를 비난하려는 뜻이 아니라, 누구를 욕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렇다. 역시 그 공손하게 말을 이어가는 표현입니다. No disrespect to. 예를 들어서 No disrespect to Korea 그러면 한국을 나쁘게 표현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니지만 뭐 일본과 좋은 이웃 관계를 이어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할 때는 맨 앞머리에 No disrespect to Korea, 한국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그 외교 주변국들하고 계속 그 싸움이 붙고 있는데 국제적으로 고립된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사이좋게 이웃나라와 선린 관계를 이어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문장을 풀어나가려 할 때 저런 표현을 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No disrespect to, 누구누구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요즘 뭐 인터넷 신조어가 되겠습니다. Venmo. 여러 사람이 돈을 객출하다 아니면 돈을 지불하다 그런 뜻이죠. 뭐 pay, 뭐 let's go Dutch, 출염 이런 표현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요즘 새로 나온 21세기 신생어인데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 사이에서. Venmo.
명사 동사로 돈을 출연하다, 객출하다, 나눠서 내다, 지불하다 그런 뜻인데 이 Venmo가 어디서 나온 말이면 vend이라는 건 vending machine 할 때 vending에서 나온 접두어고 뒤에 있는 mo는 모바일, 그러니까 저 스마트폰 같은 걸로 서로 문자 메시지로 그 물건을 사고 팔고 뭐 그래가지고 돈을 지불한다는 뜻으로 변질됐습니다. Vending mobile을 줄여서 Venmo, 돈을 객출하다, 돈을 지불하다 그렇게 쓰이는 신조어인데 젊은 세대 용어니까 꼭 외워두십시오. Venmo. 그 다음에 이제 말이야 쉽지. 말하기는 쉽지. 그 직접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말 꺼내기는 쉽지만 누가 과연 그 일을 할 수 있냐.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이죠. 마찬가지로 talk is cheap. 직역으로 하면 말은 싸지. 말이야 쉽지. 실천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아니면 easier said than done. 글자 그대로 하는 것, 되어지는 것보다는 말해지는 것이 더 쉽다. 직접 이루는 것보다는 말이 쉽다. 말로는 뭐든지 할 수 있죠. 나 뭐 대통령 되고 싶어. 나 뭐 백만장자 될래. 나 뭐 명문대학에 입학할래. 그 행위가 실제로는 어렵죠. Talk is cheap. Easier said than done. 말은 쉽지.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사안을 놓고 오래 끌거나 좀 너무 진부하게 이어지면은 자, 이제는 그만하면 됐습니다. 이제 그만해 두시죠. 적당히 해 두시죠. 그만하면 됐다. Enough is enough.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두 사람이 오랫동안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3자가 자, 이제 됐거든. 그만하면 됐으니까 이제는 좀 그만 싸워. 화해해라. 그럴 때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enough is enough. 충분한 건 충분한 거다. 그만하면 됐다. Enough is enough. 그런 뜻으로 아주 많이 씁니다. 마지막 문장은 뭐 크게 어려운 문제가 없으시리라고 생각됩니다. In the books, 글자 그대로 명부에 오른, 명단에 등재된, 기록이 된 나의 이름은 이미 등재가 됐다. 그럼 my name is in the books. In the books, 명부에 오른, 기록된 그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 11월 중순 생생 English 문의사항이 있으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